안녕하세요, 배 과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쩐 일로 부르셨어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캠핑의 계절이 또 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저희 캠핑카 또 기가 막힌 걸 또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또 감독님을 또 섭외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떤 구성의 캠핑카죠?
저희 이제 엠리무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뭐 스타리아뿐만 아니라 카니발도 이제 캠핑카가 있다는 것을 고객님들도 잘 알고 있는데, 이제 실내 구성이 이제 캠핑을 할 수 있게끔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M캠퍼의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M캠퍼 구성은 일단 저희가 이제 금형에 이제 깔끔하게 들어간 엠플렉스 스페셜 하이 루프.
아, 굉장히 새롭게 리뉴얼된
그쵸. 지금 엠리무진에서 가장 핫하죠.
가장 핫한, 아,
일단 루프는 저희가 이제 원형 은하수등 들어가고, 그쵸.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제 마감된 사이드 등, 그리고 뒤에 이제 독서등이라든지 이제 취침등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삼십이 인치 스마트 플러스 티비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아, 오티티 같은 거 다 볼 수 있겠네요.
그쵸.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모바일 핫스팟만 켜주시면은 뭐 이제 넷플릭스라든지 뭐 유튜브, 디즈니, 왓챠까지 다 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티비에 맞게끔 이제 또 이제 오디오까지 파스 일육오 지 제품으로 이제 넣어드려서 더 웅장한 사운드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캠핑 가서 완전 안방극장을 있으면서 캠핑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시스템이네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뭐가 있죠?
루프에도 저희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해주는 결로 방지 해주는 루프, 엠페인팅 단열, 이렇게 단열까지 다 도포를 해드리죠.
아, 단열까지 안에. 아, 그렇구나. 그러면 차박 나갔을 때 여름에도 좀 덜 덥겠네요.
아, 당연하죠.
겨울에도 덜 춥을 수도 있고 캠핑할 때.
예.
그 또 뭐가 어떤 구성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일 열, 이 열 전좌석 리무진 시트.
오, 원래는 M캠퍼 하면 키친 세트가 들어가잖아요, 이 열에.
키친 세트는 이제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에는 이제 추가가 되어 있어서 그 키친 세트는 이제 고객님들이 추가를 하시면 되고, 그쵸.
아, 선택 옵션으로.
그 기본 구성으로는 이 열 시트, 그리고 이 열 시트 밑에 회전판이 또 들어가서 좌우 이동이 되고 회전까지 가능합니다.
아, 음, 그러면 가격이 좀 저렴해지겠네요.
그리고 가격이 더 내려간 거죠.
아, 그렇구나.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죠?
삼 열 M폴더 시트, 제일 유명하죠. 일자로 쫙 펴지고 그리고 M처럼 쫙 이렇게 펼쳐지는.
아, 예, 처음에 봤을 때는 무슨 꽃이 피, 피는 줄 알았어요.
그죠. 이제 꽃피는 계절은 지났고 <laughs> 이제 캠핑 계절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M폴더 시트 딱 펼쳐놓으면은 이 열 시트까지 회전시켜 놓으면은 이제 더욱 넓게 쓰실 수가 있죠.
그러겠네요. 그 한 이 미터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누울 때?
이 미터가 넘어가요.
넘어가요?
예.
오, 너무 좋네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구성이 있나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열과 삼 열에 이제 이 열이 회전이 되면 또 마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앉았을 때 가운데 이제 테이블 또 필요하잖아요.
아, 주-, 중앙 테이블.
예, 중앙에 이제 봉대 연결해서 이제 테이블 안착해서 깔끔하게 뭐, 어, 음식을 올려놓거나 뭐 마주 보면서 이렇게 회의를 할 수 있게끔 이런 테이블까지 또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캠핑카는 또 배터리가 또 중요하잖아요.
네. 음. 아, 중요하죠.
그렇죠. 이제 캠핑 가면은 또 배터리 이제 걱정이 많으신데, 저희가 이제 이번에 넉넉하게 이백십 암페어 지피에스 올인원 파워 뱅크까지 이렇게 매립해드립니다.
어, 그러면 얼마나 쓸 수 있는 건가요, 보통?
이백십 암페어면은 전기 시설만 사용했을 때 거의 한 여유 있게 한 이박 삼 일은 충분히 쓸 수 있죠.
어, 그러면 캠핑 나왔을 때 적당한 용량의 전기 시설이겠네요.
그렇죠. 이게 주행 그 릴레이 충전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 안 쓰실 때 이제 집에 뭐 귀가하시거나 아니면은 캠핑장 가실 때 그때 자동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어, 영, 여유 있게 쓰실 수가 또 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그리고 또 어떤 시스템이 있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바닥도 이제 중요하잖아요.
구성이? 네.
이제 바닥은 이제 저희가 올라오는 소음을 또 억제해주는 그런 바닥 방음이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요트 바닥으로 저희가 깔끔하게 또 시공을 또 해드리고 있죠.
음. 아, 노면 소음이 올라오지 않게끔 이렇게 바닥 방음도 다 해주고.
방음 작업을 예, 기본으로 해드리죠.
아, 요트 플로어는 되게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요트 플로어가 또 이제 관리 면에서도 쉽기 때문에 이제 디자인도 그렇지만 대부분 이제 캠핑 갔다 오면 또 이제 흙이 또 많이 또 묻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흙이 또 많이 떨어져 있으면은 그냥 뭐 이제 걸레라든지 물티슈로만 간단하게 닦으셔도 바로 이제 해결이 되고 내구성도 강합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그리고 또 어떤, 이게 단가요?
아니죠. 저희가 이제 외관에서도 이제 혜택이 있는데, 이제 손잡이 잡으실 때 대부분 손톱으로 긁어가지고 이제 기스가 나잖아요.
아, 저, 그쵸. 잔기스들 많이 나죠.
예, 그래서 이제 도어 쪽이라든지 엣지 부분에 이제 문코 방지라든지 주유구 이 부분에 생활보호 피피에프까지 다 장착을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여름에 또 캠핑 또 계절이다 보니까 또 이제 밖에서 들어오는 또 이제 자외선 차단도 또 중요하잖아요.
네. 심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틴팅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브이쿨 제품으로다가 지금 무상으로 또 이렇게 제공을 또 해드리고 있고요.
어. 자외선 차단이 잘 된다는 그 제품으로요.
예, 그쵸. 햇빛을 막 튕겨내는 거죠.
이게 단가요?
아니죠. 저희가 이제 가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쵸.
다들 많이들 궁금하시는 게 이제 가격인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구성으로 이제 정상가 칠천삼백십삼만 원.
네. 칠천삼백십삼만 원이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할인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얼마나 들어가요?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육천칠백십오만 원.
네. 육천칠백십오만 원이요?
예, 그쵸.
어, 예전 많이 가격이 다운됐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대량 생산 시스템을 통해서 원가는 확 낮추고 그리고 생산율은 확 올려서 저희가 또 이렇게 저렴하게 빠르게 또 출고도 가능하고요.
아, 궁금하네요. 그러면 안에 좀 자세히 들어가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그래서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이번에 M캠퍼 구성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야, 안이 살아 있어 버리네. 감독님, 제가 지금 M캠퍼에 지금 탑승을 했는데 어때 보이세요?
아유, 왜 하이리무진 하이리무진 알겠어요. 시원하네요, 개방감이.
개방감이 팔을 막 휘저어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아니, 뭐 서장훈이 앉아도 그냥 아, 머리가 남겠는데, 공간이?
그렇죠. 머리 공간도 그렇지만 이게 공간 개방감도 그렇지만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건 이 루프 디자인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가운데 원형 은하수 등이 들어가서 굉장히 깔끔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양쪽으로 사이드 등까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또 들어가 있잖아요.
아, 완성도가 좋아요. 너무 예뻐.
그래서 그렇죠. 너무 이쁘죠. 그리고 뭐 독서등이라든지 뒤에 취침등까지, 그리고 요 옆에 엠리무진 날개 모양 각인까지 돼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어 보이거든요.
네. 그러네요. 또 색상 같은 경우는 조절되나요?
색상도 저희가 우측 위에 디밍 스위치가 있어서 색깔 변환까지 네 가지로 가능해요.
아, 색상 변환도 가능하고 디밍 조절되고.
예, 온오프도 다 되고.
어우, 너무 좋네요.
그리고 지금 제 앞쪽에 루프뿐만 아니라 이 삼십이 인치 티비가 굉장히 크거든요.
아, 티비.
예, 근데
아, 그러고 보니까 꽉 차 있어. 무슨 아이맥스 같아.
꽉 차 있고, 더 놀라운 사실은 제가 지금 이 삼 열에 앉아 있잖아요.
그쵸.
삼 열에 앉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커 보여요. 그래서 이 열, 삼 열에 앉았을 때도 굉장히 누구나 다 볼 수가 있고, 사운드까지 오디오를 저희가 파스 일육오지 제품으로 또 업그레이드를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영화를 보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 뭐 안방극장 같기도 하고 아니면 자동차 극장에서 영화 <laughs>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느끼는 건데 지금 안이 지금 되게 쾌적하거든요. 지금 전시장이 더워서 지금 감독님이 지금 반팔 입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더워요, 좀.
그렇죠. 근데 저는 지금 옷을 긴팔인데 옷이 달라붙지도 않고, 지금 이게 왜 쾌적하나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가 루프에 단열 페인팅까지 이렇게 도포를 해드려서 여름에는 또 쾌적하고 겨울에는 또 따뜻한 이런 결로 방지까지 되는 그런 단열재가 들어가서인지 지금 제가 앉아있는데도 전혀 더운 느낌이 없어요.
네. 음. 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시트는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말씀을 드렸는데 전좌석 리무진 시트,
아, 착석감이 그러면 굉장히 편하겠어요.
제가 지금 앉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이 가죽이요, 되게 부드럽거든요, 지금.
원래 엠리무진 하면 이 가죽 시트 잘하는 걸로 좀 유명하잖아요.
그쵸. 지금 가죽이 엠리무진이 굉장히 또 시트도 유명하지만 이 디자인 좀 한번 보세요. 디자인도 이 X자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지금.
아, 그거 다 일일이 다 손으로 하는 거죠?
이게 다 저희가 수작업으로 다 다 봉제를 다 뜬다고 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그리고 지금 영상 속에 저희가 앞에 이제 이 열 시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맞아요. 근데 여기 키친 세트가 들어가 있네요. 이 열 시트가 아니라?
그쵸, 좀 달라졌죠.
다르네요. 이, 이거는 어, 어떤 구성인 거죠?
이것은 M캠퍼 사 인 구성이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열 시트, 이제 전좌석 리무진 시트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네.
그 구성은 육 인 구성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 소개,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는 구성은 육 인 구성.
그쵸?
아까 선택 옵션이라고 한 게 이 키친 세트인 거죠?
그쵸. 이 앞쪽에 보시는 이 키친 세트가 이제 뭐 냉장고라든지 전자레인지, 그다음에 간이 테이블, 그다음에 뭐 이제 서랍장, 그리고 수납장까지 들어가 있고, 무려 또 전동으로 또 앞뒤 이동이 가능하다고 해요.
아, 그러면 일 열에 앉아도 좀 방해를 좀 덜 받겠네요. 이 시트에 그 추억.
그쵸. 이게 일 열에 앉았을 때 이 키친 세트가 들어가면 일 열 그 움직이는 포지션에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많이 불편했었는데.
근데 저희 엠리무진 키친 세트는 전동으로 최대한 뒤쪽까지 당길 수 있어서 운전하실 때, 이동하실 때도 리무진 시트도 굉장히 편하지만 포지션 자체도 굉장히 넓게 쓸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좋네요. 그것까지 세심하게 진짜 다 잡았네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이 키친 세트는 고객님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선택을 하신다고 하면 이 키친 세트 금액은 이백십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캠핑에 좀 더 중점을 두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키친 세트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
그쵸. 그리고 인원이 만약에 네 명이 아니라 다섯 명이나 여섯 명까지 탑승한다고 하면 이제 이 열 시트가 이제 들어가야 되니 이제 육 인 구성으로 보시면 되죠.
아, 그래서 이제 데일리 카로도 같이 좀 쓰면서 가족용으로도 쓰고 싶은 분은 육 인승 구성으로 하고, 아, 굉장히 선택의 폭이 넓어졌네요.
그쵸. 육 인 구성, 사 인 구성 이렇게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시트는 지금 앉아 계시는 엠폴더 시트잖아요.
예, 이 시트가 그 유명한 엠리무진 엠폴더 시트인데, 제가 지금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앉아서 이제 주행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때로는 이렇게 이 부분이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펼쳐지면은, 그죠.
아, 꽃처럼 확 펴지죠.
꽃처럼 촥 펴지면은 이제 누워서 차박을 또 가능한데, 이 시트 보면서 혹시 느끼는 점 없으세요, 감독님?
너무 편해 보인다는 거.
편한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장점이 있어요.
어떤 장점이죠?
이 시트가 저상 시트여서 이렇게 꽃처럼 펼쳤을 때 이 바닥에 딱 달라붙어서 앉았을 때 개방감이 엄청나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공간감이 더 높아지겠네요.
그쵸.
아,
대부분 팝업을 또 원하시는 분이 있어요, 카니발에. 근데 이 M폴더 시트가 들어가서 더 전고가 낮아져서 굳이 팝업을 안 하시고 이 하이 루프만 있어도 개방감이 엄청 뛰어나다는 거, 그게 장점입니다.
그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제가 이 M폴더 시트를 이렇게 펼치기 전에 이 바닥을 또 소개를 또 한번 안 시켜드릴 수가 없어요.
아, 바닥 먼저. 네.
예, 그쵸. 이 바닥을 보시면은
요, 요트 플로어죠, 이게.
요트 플로어인데 좀 안방 같지 않나요, 지금?
그러니까 집, 집 안에 마루 이렇게 예쁜 마루 깔아놓은 집 같아요.
그쵸. 요게 제가 지금 맨발로 다 이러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좀 억제를 시켜 드리려고 이제 바닥에 전부 다 그 바닥 방음이 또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카니발 바닥이 이렇게 울룩불룩 하잖아요.
네. 그러니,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제 평탄화 작업하고, 그리고 요트 플로어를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려서 이렇게 뭐 캠핑하실 때 뭐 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들 묻잖아요.
아, 평탄.
그렇기 때문에 물티슈로 한 번만 닦으셔도 관리면서도 쉽습니다.
그러니까 아, 디자인도 디자인 이쁜데 관리도 되게 편한 요트 플로어.
그쵸.
이것도 그냥 포함된 거죠, 이거는.
이것도 기본에 포함이 돼 있어요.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제일 궁금한 M폴더 시트가 폈을 때 캠핑할 때 한번 변신한 모습을 한번 보여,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시트를 펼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뒤쪽으로 가보시죠. 아, 감독님, 제가 이렇게 M폴더 시트를 침대로다가 지금 이렇게 변환을 했는데 어때 보이시나요?
아니, 그냥 침대 그 자체인데요?
그쵸. 완전 딱 눕혔을 때는 제가 눕거나 여기서 팔굽혀펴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이게 길이가 얼마나 되는 거죠? 폭하고?
길이는 백팔십까지 이렇게 연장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열 시트까지 이제 들어간다고 하면 이제 이 미터가 넘어가는 거죠.
네.
이렇게 앉았을 때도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트가 지금 트렁크 밑-, 밑쪽에 지금 딱 달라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저상 시트라서 그러니까 위가 더 훨씬 남아요.
예, 그쵸. 그래서 앉았을 때 손, 두 손을 뻗어도 여기서 노래방 기기 하나면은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카니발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이렇게 눕지도 히-, 힘들겠지만 머리가 닿아가지고 되게 힘들 텐데 음, 너무 좋네요.
네. 그렇죠. 머리가 정말 안 닿아요. 예. 그리고 또 혹시 뭐 좀 달라진 점이 딱 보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옆에 이제 벽장이 들어갔다는 게 굉장히 수납 공간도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이 벽장은 이제 추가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양쪽으로 보이는 이 무드등도 은은하게 이제 들어오고, 그리고 리얼 우드로다가 직접 이렇게 다 장식이 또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놀라지 마세요.
어.
이 양쪽 벽장이 다 금형 제작으로 제작이 됐다는 사실.
아, 그래서 이게 순정 카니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완성도가 너무 좋아 보여요.
그쵸. 완전 순정 같죠.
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물리 버튼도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다음에 리모컨으로도 이제 시트 조절은 가능하지만 이제 이 버튼으로도 손쉽게 이제 가능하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게끔 양쪽으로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M폴더 시트에도 통풍 열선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양쪽으로도 이렇게 열선 통풍 버튼이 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도 잡단 짐들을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저희가 다 준비를 또 해놨죠.
그래서 이 벽장 같은 경우가 선택 옵션이라고 하신 거죠?
예, 그쵸. 이 벽장의 옵션 가격이 사백오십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백오십만 원.
네.
그래서 캠핑을 좀 더 이렇게 중심으로 하고 싶으신 분은 이 벽장을 많이들 찾으실 것 같아요.
대부분 지금 촬영하는 차가 지금 키친 세트와 이 벽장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사 인 구성.
네.
이 구성으로 많이들 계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근데 그런데 이제 육 인 구성으로 해서 좀 더 뭐 가족들이 탄다거나 아니면 데일리카로 좀 더 쓰고 싶다, 캠핑용보다는, 그런 분들은 이제 육 인 구성으로.
그쵸? 네. 키친 세트를 빼고 이제 육 인 구성을 이제 인원이 좀 많이 탄다고 하시면 이제 키친 세트를 제외하고 저희가 이제 기본으로 구성되는 회전판이 들어가는 이 열 시트를 이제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앉아있는 시트 굉장히 푹신해요. 지금 역시 리무진 시트여서 그런지 촉감도 그렇고 굉장히 편한데, 또 한 가지 기능이 숨어 있는데 혹시 아세요?
어떤 게 있죠?
잘 보세요, 감독님.
네.
제가 뒤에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아, 네.
이게 뭔 줄 아세요?
이게 뒤에 앉아서 이렇게 뒤보기 기능이죠?
맞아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스위치로 다 이렇게 조작을 했는데, 이렇게 앉아서 바닷가 같은데 이렇게 트렁크 열어놓고 요즘 차크닉 많이 하시잖아요.
네. 아,
이렇게 뭐 가족이라든지 연인이라든지 이렇게 같이 앉아 있으면은 굉장히 낭만이 좋을 것 같아요.
분위기 있다, 분위기 있다.
네.
아, 이거 너무 좋네, 이것도요.
굉장히 좋죠.
네.
굉장히 편해요. 제가 이렇게 지금 기대 있는데 되게 지금 튼튼하고, 그리고 딱 몸도 잘 받쳐주고, 시트가 워낙 리무진 시트여서 이제 푹신푹신 하다 보니까 누웠을 때나 앉았을 때나 전혀 불편함이 없, 없어요.
네. 그런데 캠핑카 하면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배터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제가 아까 배터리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지금 기본으로 이백십 암페어 지에스피 배터리를 이제 장착을 해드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은 적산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컨트롤 패널이.
그쵸. 컨트롤 패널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배터리 잔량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메인, 중앙등, 무드등, 그리고 뭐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뭐 유에스비라든지 뭐 십이 볼트, 그리고 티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 벽장을 선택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벽장을 선택을 안 하셔도 이백이십 이 콘센트 보이시나요?
네. 아, 단자 콘센트. 아, 네네.
이렇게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이거 브이투, 브이투엘인가 이게? <laughs> 어떻게 보면?
그쵸. 요거는 마치 호텔에 온 그런 기분이죠.
<laughs> 아, 그러면 저기서 전자제품을 꽂아서 전원을 갖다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지금 이제 키친 세트를 설치를 한다 해도 어차피 이제 뭐 커피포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다른 이제 뭐 핸드폰 충전을 이제 유선으로 이제 꽂아서 한다든지.
네. 어, 아니면 뭐 이동식 뭐 저 냉장고 같은 것도 여기다 꽂아서.
그쵸. 이동식 냉장고라든지 뭐 이제 전기라는 전기 종류는 여기 다 꽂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아, 정말 캠핑할 때는 정말 부담 없이 필요한 것들은 요소요소 다 넣을 수 있게끔 해놨네요.
이 차 하나가 움직이는 집입니다.
어.
이 미니밴 중에 이렇게 넓은 공간 보신 적이 있어요?
아, 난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거 처음 봐요.
저도 이렇게 지금 뒤로 와서 <laughs> 처음 보는데 이 공간감이 엄청납니다, 지금.
이삿짐도 쓰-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캐리어가 여행 가실 때 대형이 한 네 개 이상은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이 요트 바닥까지도 깔끔하게 뒤쪽까지 이렇게 또 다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이제 사 인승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납함이 또 숨어져 있어요.
아, 그러네요.
이 밑에 그 지에스피 올인원 파워 뱅크가 이렇게 또 매립이 되어 있고, 이 앞쪽에는 작은 이제 뭐 체어라든지 경량 체어들 있잖아요.
네.
캠핑용품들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잘 마련이 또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캠핑용품 막 많이들 갖고 다니시는데 여기 들어가도 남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넓네.
그렇죠. 이, 여기 이제 뭐 이제 캠핑 용품들을 많이 넣거나 아니면은 이 트렁크 열고 이제 도킹 텐트도 많이 치시잖아요.
아, 그럼 더 넓게 쓸 수 있네요.
예, 그쵸. 도킹 텐트 이렇게 쳐놓고 이 캠핑 용품들 밖에 빼놓고 여기 완전 플랫 해놓으면은 차박의 끝판왕이죠.
침상 만들면 집, 집이네, 집.
네, 집이죠.
아, 너무 부럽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M캠퍼 차량을 좀 살펴봤는데 어떠셨어요, 감독님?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너무 좋죠.
저 캠핑 좋아하는데 이런 차 한 대 있으면 정말 캠핑 할 맛 날 것 같아요.
네. 이거 사시면 되겠네요.
아, 돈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아, 저도 모으고 있어요.
네.
<laughs>
<laughs> 그런데 너무 좋아, 좋은 구성이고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은데 이, 시- 아까 설명해 주신 실내를 간단하게 한 번 더 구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제가 이제 구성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일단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금형에 이제 금형에 미친 자죠.
네.
아주 금형으로 깔끔하게 들어간
아, 루프 너무 이뻐요. 엠플렉스.
엠플렉스 스페셜 하이 루프, 그리고 이제 원형 은하수 등이 들어가 있어서 차박하실 때 굉장히 좋죠.
네. 그러니까 캠핑을 안 가도 차에만 있어도 캠핑 온 것 같아요.
저 일반 탑승했을 때도 이게 루프가 화려하지만 이게 또 진가는 캠핑을 하셔야 또 이게 또 진가가 또 드러납니다.
은하수 별 보는데. 그러니까요.
네.
너무 좋더라고요.
뭐 사이드 등이라든지 독서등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화려하고, 그리고 또 이제 티비가 또 중요하죠.
하, 티비.
저희가 이제 삼십이 인치 스마트 플러스 티비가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티비에 맞게끔 저희가 이제 사운드까지 빵빵하게 파스 이백오지 제품까지 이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루프 쪽에 저희가 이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이제 결로 방지라든지 따뜻하게 해주는 루프 엠페인팅, 단열 페인팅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시트도 또 중요하잖아요, 감독님.
그럼요. 시트 제일 중요하죠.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전좌석 리무진 시트, 그리고 이 열은 이제 회전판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삼 열은 그 엠폴더 시트, 이렇게 꽃처럼 활짝 피는 엠폴더 시트가 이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열 회전시켜서 삼 열하고 마주 봤을 때 테이블, 이제 중앙 테이블이 이렇게 조립해가지고 테이블 하면은 이제 음식이라든지 뭐 올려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을, 예, 그것도 너무 좋죠.
리무진 시트. 네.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비 오거나 조용하게 앉아서 이렇게 밥을 먹거나 거기서 앉아서 영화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음, 대화도 나눌 수, 있- 나눌 수 있고
맞아요. 앉아서 테이블에다가 팝콘 사들고 앉아서 영화 보시면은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완전 안방극장이 따로 없죠.
맞아요. 이게 움직이는 집이라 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배터리도 부족하지 말라고 지피에스 올인원 파워 뱅크 이백십 암페어 하고 뭐 컨트롤 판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 충전도 아까 된다고 그랬죠?
그렇죠. 주행 충전도 이제 들어가 있어서 네. 이제 주행하시면은 자동으로 이제 충전이 되고, 시동만 거셔도 충전이 되니까
음. 아, 그럼 충분하겠네요.
이백십 암페어면 충분하죠.
음.
그리고 이제 바닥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바닥 중요하죠.
저희가 올라오는 이제 노면의 소음을 억제시켜주는 바닥 방음 작업이 쫙 들어가고, 그리고 그 위에 평탄화 작업 들어가고, 그 위에 관리가 쉬워지는 요트 바닥으로 저희가 이제 시공을 또 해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그 벽장이랑 그 키친 세트 같은 경우 너무 좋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선택 옵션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실제로도 이 키친 세트랑 이 양쪽에 들어가는 벽장이 이제 미관상에도 봤을 때 엄청 깔끔하고, 예, 완성도도 높고, 이 벽장도 심지어 금형이에요.
완성도가 높더라고. 아, 금형을 떠가지고.
예.
그러니까 다 와, 완전히 딱 기아에서 진짜 순정으로 나온 것 같은 느낌이라서.
예, 그렇죠. 완전 순정처럼 깔끔하게 또 매립이 돼 있고, 디자인도 예쁘고 수납함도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옵션을 원하시면은 키친 세트는 한 이백십만 원, 그리고 수납 벽장은 한 사백오십만 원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아무튼 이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수납도 들어가고 뭐 키친 세트가 있어서 냉장고 들어가니까.
그렇죠. 냉장고라든지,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수납함, 그리고 또 전동으로 또 이제 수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안에서도 간단하게 조작하실 수가 있죠.
네. 전자레인지까지 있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죠. 외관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기스.
그 손톱으로 긁지 말라고 생활보호 피피에프 도어 쪽이랑 그다음에 문콕 방지되는 도어 엣지, 이제 주유하실 때 많이들 누르시잖아요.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도 저희가 이제 생활보호 피피에프까지 다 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여름철에 이제 자외선이 이제 다 튕겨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안에 이제 뜨거워지니까. 그래서 이제 브이쿨 틴팅으로 자외선이 차단되는 썬팅으로까지 지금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진짜 캠핑 나갈 때는 최상의 조건인 것 같아요.
저, 저 엄청 최상의 조건이고, 이 모든 구성으로 가격이 정상가가 칠천삼백십삼만 원인데 저희가 지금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어서 할인된 금액 육천칠백십오만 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열대 한정인 거죠?
그렇죠. 열 대 한정인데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도 지금 문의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아, 캠핑 계절 됐으니까.
그래서 그쵸. 캠핑카 문의가 지금 굉장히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이 올라가는 즉시 저한테 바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차량부터 안내까지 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캠핑카 하면 에이에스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캠핑카뿐만 아니라 이제 특장 업체들은 에이에스나 사후 관리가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러면 엠리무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에이에스가 되죠?
저희 엠리무진은 특장업체 최초로 에이에스 기간이 무상으로 삼 년, 네, 삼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년. 어, 꽤 넉넉하네요.
그쵸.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전국에서 이제 받을 수 있도록 에이에스 인프라 확장까지 지금 구축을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캠핑의 계절에 어울리는 M캠퍼 차량을 잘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캠핑을 빨리 가고 싶지 않나요? 이 차량 제가 지금 가격 할인도 많이 들어가 있고 캠핑 가실 때도 굉장히 실용적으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 영상 올라가는 즉시 저한테 연락을 빨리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엠리무진 기흥점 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